안녕하세요. 로비비아의 꽃이 개화하려고 해서 영상에 담아보려 합니다. 아직 활짝 개화하지 않은 듯한데 혹여나 영상에 담기도 전에 또 이쁜 꽃이 져버릴까봐 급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고 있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찍어보면 아직 꽃이 다 개화하지 않은 모습이죠. 그래도 너무 이쁜 로비비아의 꽃입니다. 짠! 꽃을 즐기기에는 이보다 좋은 선인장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황홀한 꽃을 피워내는 로비비아인데요. 저 또한 이 로비비아의 꽃을 좋아해서인지 이 친구의 꽃 소식이 너무 지금 반갑습니다. <laughs> 짠! 너무 예쁜 모습의 로비비아. 자기 몸체보다도 더 큰 꽃대를 피워내는 이 모습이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 친구의 활짝 핀 꽃의 모습도 마주하기를 기대해 보면서 너무 이쁜 로비비아의 모습 담아보며 그럼 안녕.